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네, 인터뷰텔라 오늘은 김영란법에 대해서 저희 우파계 아이돌 현진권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김영란법이라고 하면 그 목적은 그 누구도 반박하기 어려워요. 부정부패 척결. 이게 바로 그 법의 목적인데 김영란법으로 부정부패가 척결될 것이라고 보시나요?
척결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죠.
네. 음,
그런데 문제는 이런 그 도덕을 강조하는 법들은
네.
사회적으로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습니다.
음,
지지를 많이 받기 때문에 강력한 법 체계를 가지게 됩니다.
음,
이번 김영란법도 민간 간의 어떤 이런 지출행위, 쉽게 가지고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이런 것도 정부가 개입해서 어떤 요건을 초과하게 되면은 형벌로서 다룬다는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효과는 뭐 나겠죠.
네.
나겠지만은 우리 속담에 그 뭐가 무서워서 장 못 덮는다, 그런 것도 있고, 빈대 잡으리라 초가집 태운다 말도 있습니다.
구더기. 네. 초가집 태운다. 네.
그 부정부패는 나쁜 것입니다. 나쁜 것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건절돼야 되겠지만은 이거 없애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경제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되면은
네. 네. 음,
우리가 빈대를 잡으려다가 초가집을 우리가 태워버릴 수 있는 그런 우를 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초가집. 음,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이 도덕과 관련되어 있는 이런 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하게 되면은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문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되게 흥미로웠던 게 벌써 곳곳에서 김영란 세트라고 29,900원짜리 세트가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파장을 줄 것인지 구체적으로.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음식점이라든지 이런 그 여러 개 그 이 선물 업체들은 타격을 받겠죠.
네. 네.
받는데 문제는 이 적용하는 것이 너무 단순하게 이렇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3만 원, 뭐 5만 원, 뭐 강사료 이런 같은 경우에는 뭐 30만 원, 50만 원 이렇게 적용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사람하고 밥 먹는 이런 이 이유를 보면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음, 음, 네. 그쵸.
지금은 공직자 그리고 언론인, 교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은 우리 주위의 친구들 뭐 이 세 직종 안 가진 사람 없습니다.
네.
동창회 가면 이런 사람들 다 있습니다. 문제는 이럴까 밥을 먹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언제든지 이 법을 가지고 한 개인의 저녁 그 자리를 이렇게 조명 쫙 하게 되면은 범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음, 음, 맞아요.
지금 또 이런 제도를 만들어 놓으니까 이것만 또 이래 전담하는, 소위말해서 뒤조사하는 이런 쪽에 새로운 직종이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파파라치.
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할 때 1인당 한 5만 원 되는 이런 한식점 앞에서 이 양반은 한 10시간 동안 계속 들어오는 사람 사진만 찍는 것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거기에 비록 공직자, 뭐 언론인들 자기가 먹은 밥은 자기가 돈을 냈다 하더라도 일단 그 사진 가지고 신고해버리면은 그 입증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유, 네. 음,
신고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아, 아,
자, 그러면 우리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이런 사적인 공간에서 결코 김영란법에서 얘기하는 그 기준을 초과하지 않았다고 증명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 일종의 사회적 비용을 치르게 되겠습니까?
네. 음, 네.
이것이 크게 보면은 대한민국의 경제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장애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어, 너무 삭막한 사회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이게 엎질러진 물이잖아요. 9월 28일부터 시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법이 시행된 이후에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우리가 부정부패가 있다는 게 사실 부정부패라는 것은 제일 처음에 밥 먹고 술 먹고 하는 이 자리에서 생깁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민간에서 왜 공직자를 대상으로 밥을 사고 술을 사게 될까요?
음, 네.
그 이유를 우리가 따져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김영란법은 그 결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결과에 대해서 엄벌하겠다 하는 자, 그런 이제 접근할 방법인데요.
음,
그 원인을 치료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민간이 뭐 공직자들한테 그렇게 술 사고 밥 사는 이유는 바로 규제 때문입니다.
아, 규제.
우리나라에서 규제가 만연하기 때문에 이 규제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공직자 법을 다루는, 규제를 다루는 공직자한테 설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음,
자, 대한민국 이렇게 새로운 이 국제 환경 속에서 어떤 그 창조적인 이런 개발을 하려고 하면은 항상 법에 걸립니다.
네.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은 항상 미래지향적이 아니고 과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규제하는 이것이 법입니다.
음, 음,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법 시스템이 영어로 포지티브 시스템입니다.
네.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정부가 민간이 해야 될 일을 하나씩 하나씩 다 규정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근데 A라는 행위는 해도 좋다, B라는 행위는 해도 좋다, 이렇게 전부 규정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음,
자, 그래서 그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법에 규정이 안 돼 있으면은 절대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 네. 어,
자, 그런데 반면에
네.
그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네거티브 시스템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민간 영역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명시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그쪽에서 명시되고 있지 않은 것은 전부 해로 되는 것입니다.
아, 그 이외의 것은 전부, 자유롭게.
예, 이것이 네거티브 시스템인데요.
네.
우리나라가 이 포지티브 시스템에서 네거티브 시스템을 바뀌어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만이 민간이 좀 더 폭넓게 자유로운 이런 경제활동을 탄력적으로 국제 환경 변화에 따라서 탄력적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포지티브 시스템 하에서는 새롭게 뭐 하나 있으면은 공무원들한테 얘기해야 됩니다.
음, 네.
공무원들은 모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새로 생긴데 이거 설명해주고, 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걸 허락해야 되지 않느냐.
네.
이게 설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음,
그 설득을 이제 아마 김영란법에 의해서 아마 원천적으로 차단될 것입니다.
아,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정부도 지금 창조경제 이야기 많이 하고, 우리가 경제가 성장 발달하기 위해서는 뭐 이노베이션 이런 이야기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은 이런 이노베이션을 법에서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근데 지금은 포지티브 시스템은 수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법 체계를 먼저 네거티브 체계로 바꾸는 것이, 바꿔야지만이 우리가 이 김영란법에 의해서 경제가 퇴보하는 이런 부작용 막을 수 있는 것이지, 현재처럼 이런 포지티브 시스템 하에서 민간과 공직자 간의 이런 남대로의 이런 대화가 끊기게 되면은 그만큼 대한민국의 경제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음, 체계로. 음, 네. 음, 네. 음. 아, 그 제가 하나 더 궁금한 게 negative system, positive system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듣기로는 포지티브 시스템이 더 좋은 어감이 들어요.
그렇죠. 예. 자, 이게 이제 우리 한국에서 번역이 지금 아직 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법 전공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걸 지금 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나라는 포지티브 시스템, 되는 것만 설정하는 거고, 반대가 이제 네거티브 시스템인데, 이런 그래도 주는 포지티브가 좋은 개념을 주고 있어요.
네, 네, 네,
네거티브는 나쁜 개념이에요. 그래서 뭐 저 같은 사람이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바꾸자 이러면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네거티브 나쁜 건데.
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제대로 우리말로 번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음,
포지티브 시스템이라는 것은 정부가 기본적으로 시장 민간을 생각하는 기본 사고가 민간은 시장은 기업은 나쁘다는 인상입니다.
네, 음,
기본 개념이.
네.
자, 그렇게 나쁘기 때문에 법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 허용해야 되는 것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개념이 규제 우선 제도예요.
아, 번역을 하자면 규제 우선 제도.
번역으로 규제 우선 제도예요.
아,
반면 네거티브 제도는 정부가 민간을 보는 시각이 일단 민간은 마음대로 경제적 자유를 가지고 일을 해라는 겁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네.
자, 그렇지만 마음대로 해도 좋지만은 절대 해서는 안 될 일 몇 가지만 설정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보는 시각이 자유가 우선한다는 겁니다.
음, 음,
자유가 우선하는 그런 제도가 바로 네거티브 시스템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포지티브에서 네거티브 제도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규제 우선 법적 시스템에서 자유 우선 법적 제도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훨씬 대중들의 그 지지를 얻기에 효과적일 것입니다.
음. 아, 너무 훌륭한 번역이신 것 같습니다.
이 제 고유, 이 제가 번역한 것입니다.
네. 저작권은 현진권 원장님께.
저작권 저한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9월 28일부터 시행이 되는데 같이 김영란 세트 한번 드시러 가시죠.
그렇죠. 29,000원짜리. 근데 여기서 29,000원인데 술이 또 들어가게 되면은, 하게 되면 3만 원이 넘게 됩니다.
아, 술을 또 못 먹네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밥 먹으러 갈 때도 이 상대방의 직업이 무엇이냐. 또 혹시 또 이렇게 이 여자분하고, 결혼한 여자분하고 하게 되면은 결혼한 여자분의 남편의 직업이 뭔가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 진짜. 네. 아, 그러네요.
이 남편의 직업이 공직자나 언론인이나 이 교원 같은 경우에는 이건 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진짜, 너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비록 뭐 동창생하고 밥을 먹더라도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꼼꼼히 챙기면서 액수도 챙기고 그에 따라 가지고 본인이 이 부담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그냥 지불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아, 조심하게 돼요. 아, 음,
반드시 사진을 찍어서 근거를 남겨야 됩니다. 전체 액수가 얼마다, 그리고 자기가 한 걸 얼마다 근거를 다 가져야 됩니다.
어머,
왜냐하면 입증 책임이 본인한테 있기 때문에.
아,
신고한 사람이 입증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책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앞으로 밥 먹을 때 많은 사항을 고려해 가지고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색다른 풍경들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